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팔월 팔일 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지혜의 왕 솔로몬이 쓴 전도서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십이 장에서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됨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것들의 결과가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사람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지킬 만한 것이며 우리의 인생을 헛되고 허무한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복되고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기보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며 우리의 길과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을 누렸던 솔로몬 왕은 자신이 중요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이 허무했으며 이 땅에서 이룬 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복되고 의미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그 삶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하나님을 떠나 살았으며 세상의 것들을 쫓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사후 남과 북으로 나뉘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쫓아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시간이 지나고 여러분의 삶을 돌아볼 때 솔로몬이 후회하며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었다라고 말했던 것과는 다르게 여러분의 살아온 삶의 시간들이 복되고 의미 있는 은혜의 삶이었음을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의 심판자 되시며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허무한 것들을 향한 유혹을 이겨내게 하시며 영원한 것을 쫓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지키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라는 주님의 칭찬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